인사드려서 죄송하지만 오늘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TV입니다. 오늘 제가 바로 심심이와 스포어와 야, AOS!
아니야, 나 스포 아니야. 우유야. 나 우유야, 우유.
왜?
네, 스페셜 솔저
나 우유야.
아, 우유님.
라인건이라 도티 캐릭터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여기서 우유예요. 클래시 로얄에서.
아니, 클래시월 아니고, 나도 방송 찍는데 우유야, 그거.
겁니다.
그래?
응.
그럼 방송 구독자 몇 명이야? 근데?
어? 나 안 찍어, 이제.
아, 일단은 한번 들어볼게요.
뜨는 게 문제.
야, AOS님!
오케이.
AOS님!
왜요, 왜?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 이제
스스로 이게 아 진짜 얘는 어떻게?
왜?
좋아?
야, 이게 나아.
스솔 초보예요.
이거 써야 돼, 그냥.
스솔 초보예요.
슬슬 출발해.
아, 안 좋은 거 나왔고. 야, 이거.
야, 죽을라 이 자식아.
가. 어?
야, 뭐야?
야, 이거 버그 걸렸어.
아프리카다. 아프리카 도티. 오예 헤드.
아, 쓰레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와 이거 겁나 겁나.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스포.
오!
어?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응?
어떻게 해요?
어? 야!
어, 어, X.
야!
나는 칼로 다 없애버리겠다.
다이스 눌러요.
야, 저거 너무 사기잖아.
안 돼, 쓰레기 떴어. 아, 못해, 이제. 오, 야, 이거 써.
졌다.
이게 더 좋아.
경험치를 105밖에 안 준다.
잠깐만. 다 똑같네, 이거. 뭐 쓸 거야?
버스로 정하자.
이렇게 똑같은데.
멋있는 거.
여기다.
일단 편집하겠습니다.
왜 이거 D급이야?
너무 길어서.
똑같.
잠깐 편집하겠습니다. 야,
나 왜 여기 썼냐? 응? 미안.
이 D급 따위를.
D급 따위 실수했어.
얘 또 뭐? 난 남고 난다. 나랑 너랑 나 팀하면 나 분명히 져 우리 팀.
야, 내가 번갈아 해주면서 칠게.
아, 뭐 얘 겁나 못생겼어.
번갈아 하면서 팀 해줄게.
뭐였더라, 저 남자애 겁나 못생겼어. 나도 그런 몰골이겠지만 겁나 못생김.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이거 뭐 하냐?
아, 깜짝이야.
다 심심아!
우리 게임 할까?
이거 어떻게 하냐? 스포야!
안 돼!
야, 나가.
들어오났어.
구글?
어, 구글해.
골드도 오늘도 300. 아, 잠깐, 할 없구나.
야, 구글로 할 거냐? 개그?
골드로는 뭐해?
응? 골드로 뭐?
다시.
아! 야, 내가 뭐 해줄게.
일단 편집하겠습니다. 잠깐. 자, 이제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야, 너 이름 바꿔야 돼. 튜토리얼 할 거, 안 할 거지?
아, 심심TV.
아, 진짜! 때리지 마! 여러분, 때리지 맙시다. 네, 때리지 맙시다.
준TV로 해. 이름.
네.
응.
야, 너 심심이지? 야, 받아, 빨리. 심심TV야? 심솔.
어.
점프 나 왜 안 돼?
심심TV야, 얘 이름이?
어, 나 엄청 잘해.
준TV 완료.
나 이거 죽였죠? 안 돼, 난 죽었어.
야, 됐어, 야, 됐어.
그치, 내가 배치가 있으려나?
아닌데? 너 훈련병인데?
나 준TV야.
너 맞아.
세리의 집으로 갑시다.
야, 너 이거야? 야, 너 이거야?
때리지 마요.
봐봐. 이거야?
야, 난 뭐냐, 나는? 야, 이제 어떻게 해?
170원이다.
이제 뭐하냐?
잠깐만.
야, 170원이다.
공인전 할까, 클랜전 할까?
잠만 하지마, 지금.
여기도 클랜전이 있네요?
야, 너 이거냐?
이거.
나가봐.
어, 그거야.
아닌데?
나는 게임 잘해.
권총.
나는 고수다.
게임 시작.
아, 너 아니잖아. 너 이름 안 바꿨잖아.
이거 어디지?
준TV.
했어.
아니야. 너 딴 애야. 너 C였어. 야.
뭐라 잘해.
야, 해, 다시 해.
어이, 그만 싸워.
그럼 바꾸겠습니다. TV 준하고 거꾸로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뭐야, 진짜!
준하고 점. TV 준하고 점 해봐, 한번.
저렇게 해야 돼? 그래서,
아니, 몇 번씩 정리하는 거야, 제가?
TV, 준호,
얘 뭐야? 뭐야, 안 돼. 어?
좀.
응?
또 안 된대!
잘 돼?
그러면 너는,
그냥 막 쓸까?
봐봐.
저거 얼마나 거야, 얘는?
이봐. 내가 공부해줄게.
어.
아,
9, 10.
됐어.
됐습니다.
야, 이 총 뭐냐? 저격수로 같이.
아, 이름 때문에 진짜.
몇 번 말이야, 넌.
게임 하겠습니다.
안 돼!
그럼 뭐예요?
잠만요. 잠만 나가봐.
마인포트.
응?
나는 저격수로 가겠습니다.
아, 키키구나.
적응 몇 번 하냐고, 몇 번.
이제 좀 적응됐어요. 이제 좀 적응됐어요.
적응 몇 번 해야 돼,
야, 편집하다.
김여러분 같이 하고 생각이 들었어요.
야, 우리 같이 공격하자.
응? 응?
야, 겁나 좋은 거 떴어!
와, 겁나 좋은 거 떴다!
야, 나 역시 겁나, 야, 겁나 부럽지? 와, 야, 이거 일반에서 이거 떴어. 겁나 부러워. 와.
와, 실합니까?
네, 야, 너 이름 뭐냐?
나 심심TV.
심심TV야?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
때리지 마.
와, 스포님 황금손!
아.
어때?
스포님 황금손입니다, 여러분!
수갑 하나 얻었다.
뭐, 일단 뭐 할까요? 공격하러 갑시다! 공격하러 갈까요? 네?
네, 아니요. 잠만요.
부활 폭파전 한번 해보자.
야, 이거 너냐? 응? 이거 너냐?
어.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갔어?
응.
아, 잠깐만, 나 이 판만 하고. 어, 뭐야, 실패하면 죽는 거 아니다.
나도 있어.
야, 근데 난 뭐 하냐?
나, 이제, 너 나가. 나가, 나랑 하자. 내가 만들어준다.
나,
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놀러왔습니다. 놀러왔습니다. 아, 깜짝이야!
엔 트럼블,
야, 너 나가.
수고!
이 인간아, 나가. 우리 할 거야, 2대2.
두두다다다다다다.
아, 그게 나오는
일단 오픈. 어떻게 해?
어떻게 속도가 좀 빠르니?
어떻게 해?
응? 아직이야.
아,
사람들 와야 돼.
나이스!
나는 죽었다.
야, 이게.
됐어.
스톱이가 해체했어.
겁나 세, 이거. 나가, 빨리.
스톱이가 해체했어.
야, 이거 조용히 해야 돼.
이렇게 무기도 겁나 짜증나지만 이것도 정말 짜증나지.
됐어, 넌 내 팀이야.
잠깐만.
준비해. 야, 너 와, 이제.
예, 이제 바꿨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냐?
잠깐만, 나도 왔어.
너만 오면 돼. 그럼 나가, 일단.
아, 1분 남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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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일단 편집하겠습니다.
나 1분 기다려야 돼.
아, 1분 뒤에 왔어.
근데 이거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해. 심심하니까.
일단 하겠습니다.
야, 1대2야, 지금, 씨.
야!
야, 나 1대2야, 지금! 나 지금 1대2야, 씨.
네. 어?
어?
잠깐.
우리 팀이네?
<laughs>
아니구나. 1대2구나. 2대2 망했네. <laughs> 아니, 내가,
어딨죠? 어딨죠?
누가 관전을 하고 있지?
너잖아.
나?
뻥이야, 얘야.
아, 이거
<laughs>
어딨냐, 니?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 춤?
어이, 대폭탄 펑이었나 보네.
아!
야! 대박폭탄 펑! 나 봐봐!
왜?
난 지금, 봐봐. 난 지금 춤을 추고 있어.
응.
야, 너 지금 애들 죽여라, 너도.
논논논논논논논논논
근데 총 어떻게 쏘냐?
자동으로 싸줘.
어?
자동.
응, 자동으로.
아니야, 나는 누르기, 난 누르기.
응? 누르기 안 돼.
어이, 쉣.
누르기, 난 그렇게 바꿨어.
아!
누르기, 수고하셈.
무슨, 아!
야, 왜 나가가지고 딴 데 갔다, 얘.
와. 야, 빰빰빠밤 빰빠밤.
Yes, 쌤, 간다.
누가 날 소리냐?
이 녀석이!
<laughs>
이 녀석이!
죽었다 간다.
빰빰빠밤.
야, 이 녀석이 다이아 현질을 해? 현질을 해?
아니, 현질 한 적 없.
너 말고 임마. 감히 다이아를 했어? 나 말했어? 안 돼, 망해, 지금.
아!
트리플 킬. 빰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아, 진짜 얘, 야, 니 그만 좀 써라. 니 그래 제대로 좀 봐라. 와!
울트라 킬.
아니, 왜 뺏어 먹냐고, 너.
이렇게. 안돼, 이거.
내 거야, 이 돼지야.
어시스트. 나 돼지 실패. 죽이자. 왜 죽었어?
Yes, 젠!
나 죽었어. 나 저기 살았다.
응. 통수 때리기! 열심히 통수 때렸어요.
오, 화이더. 지금 피자를 만들러 갑니다. 피자를 만들러 갑니다.
죽어, 죽어. 죽어. 안 되겠다.
맛있는 피자, 맛있는 피자, 피자, 피자를
샷건, 빵이야. 빵이야.
아씨.
먹읍시다. 맛있는 피자를 먹읍시다.
공부딱구리.
맛있는 피자. 이. 이번에는 버니989씨, 버니 AOS님.
야. 야, 너, 딴 데로 가라, 팀. 팀TV, 난 폭탄으로 가. 난 폭탄팀으로 가.
싫어.
나 2대1 하게.
아, 잘못 던져.
2대1? 어떻게? 야, 저기요.
됐다. 응?
저기요, 왜 저희랑 같이 하셔죠?
잠깐만, 이거만.
어쨌든 시작합시다.
이때다. 내 필살기 수류탄이 안 써져. 어디로 써는 거야?
아, 이거 우리가 지는데. 아, 안녕. 난폭한 키우키 뭐야?
어, 준이.
야, 쏘지 마, 이놈.
준이, 준이.
이 닉네임이 왜 이러냐?
아, 이거 할 게 없어가지고 안 돼.
그냥 준TV 하지?
준TV 못해.
겁나 못생겼어, 준TV.
<laughs> 너도야. 너도 겁나 세게 생겼다? <laughs>
아, 겁나 못생겼어.
뭐하냐, 바보들아! 뭐하냐, 바보들아! 뭐하냐, 바보들아!
못생겼어.
<laughs> 난 바보가 이상이 가만히 있어.
보석은 어떻게 해야 돼?
아, 둘이 놀고
어, 출석,
보석.
있었는데 건들면 어떡해요, 아저씨.
출석, 출석.
보석 어떻게 출석?
아저씨, 둘이 놀고 있었는데, 도끼 가지고 장난치고 있었는데, 아! 도끼 가지고 장난치고 있었는데 왜 때려요?
이 자식이!
Yes, 젠! Yes,
<laughs> 야, 넌 총이 좋다.
아이고, 아저씨, 따라오지 말라고요.
난 따오고 있거든, 돼지야.
튀어야지.
아이씨.
난 튀었다.
야, 칼 좀 떠, 칼 좀. 칼 좀 떠.
싫어.
칼 좀 떠.
아, 안녕하세요.
칼 좀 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예요. <laughs>
<laughs> 그럼 어디 가셨지?
칼 좀 떠, 임마. 칼 좀 떠, 임마. 칼 좀. 칼 좀 떠, 임마.
아, 알았다고.
칼 좀. 칼 좀 떠, 임마. 야, 좀 맞아.
얘도 갑자기.
야, 너도 죽자.
너
너도 죽자. 너도 죽자. 너도 죽자.
하면 어떡해요?
너도 죽자.
라라라라 골목에서의 하는 라라라라 한푼 줍쇼. 한푼 줍쇼.
아우,
한푼 주라고!
어딨냐, 니들?
한푼 줍쇼. 한 푼 달라고.
싫다니까.
짜자잔! 밥도둑!
밥도둑! 그래, 밥도둑.
춤을 출 테니 한 푼
무료 뽑기에서 이걸 얻었다.
와우, 조모닥고리.
줍쇼.
무료 뽑기에서 이걸 얻었다.
어디?
저격 정수리.
에이, D급으로 거든.
하필
안녕하세요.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한 번 주시오. <laughs> 한 번 주시오.
한 푼 줍쇼. 한 푼.
아, 깜!
거지를 살해하신.
야, 야, CCTV는 상관없.
이게 뭐야, 뭐하는 짓이야.
죽지 말어, CCTV. 야, 니가 잘했다. 니가 두명 니가.
얘는 기회 있다. 나 그냥 일반 뽑기 한번 해주라. 어떻게 해, 뽑기?
응.
아, 내가 알려줄게. 아, 뽑기해. 지금 뽑기하고 있어.
응? 야, 몽이 어디 갔어?
가자. 가자.
EXP?
일단 오늘 여기까지.
아니야.
봐봐.
일단 이거 한 판만 하고 일단 하겠습니다.
디그?
야, 한 판. 야, 한 판 하자.
어떻게 골드?
야, 한 판 하자.
골드 1000개?
뭐가 더 좋아?
야, 들어와.
뭐가 더 좋아?
EXP 500개?
이러고.
계급 상승?
아니, 이거.
나?
잘 쏘면 이게 좋고, 못 쏘면 내가 좋아.
나는 이민성이다.
아, 지호가 특급이 좋을 때도 있다니까.
응, 저격 이게. 아이스만 저격 야, 우리 나가.
아, 제발! 제발,
이렇게 할게. 야, 와.
조금
팀 와.
잠깐만, 나 잠깐만.
야,
<laughs>
야, 좀 바지 건져.
아, 나는 돈이 겁나 많다. 난 일병이다.
뽑고, 아, 겁나 안 좋은 것만 나오네.
아이고, 왜 이러냐?
아, 보석이 부족하다.
됐다.
그럼 일단은 무기죠?
아씨, 인성질 보소.
아니, 나가졌어.
됐다. 캐릭터 강화 시작! 야, 난 돈 부자다!
AS가 붙이는.
하.
오케이다. 체력 2레벨, 이거 캐릭터 2레벨이다.
난 탈출했지롱. 탈출했지롱.
어?
탈출했지롱.
뭐, 둘이 하고 있어?
응.
어? 네, 들어갈게.
근데 난 튕겼어.
어떻게 들어가?
아니, 나 튕겼네. 야, 이제 좀 자자, 이제 그냥.
난 자기 싫은데.
왜?
자지 맙시다.
자자.
잘 자요.
대박 폭탄.
쓱. 그럼 새로 나온 공룡전 한번 해보죠.
야, 나랑 가자.
아니다.
나랑 같이 할래.
팀전이나 해야겠다.
이건 저, 이거.
어! 뭐야, 얘는 또.
언제가 혼자서 뭐해요?
깜짝이야, 이거.
니칸 안 좋은데.
넘었다!
어떻게 해요, 스포님?
나는 이것이 에메랄드 소드다.
나가요.
로비를 좀. 이제 뭐해? 공룡전.
비밀 만들어.
어?
아, 때리지 마.
게임 시작.
도망치고 큰일 났다.
이거 뭐하냐? 게임 시작.
안돼, 잠만. 나 가고 있어.
너 어떻게 생겼어? 어디 한번 얼굴 좀 보자. 만화에 자주 나오는 스타일이군.
편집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